이번에 라인업 봤어?
응?
키오프 미쳤던데?
축제 라인업 있었어? 난 그런 거 관심 없어. 지원이나 더 해주라 그래.
아, 뭐야. 주전기획단 되게 재밌겠다. 내 대학생활 로망이었어.
주점? 넌 그런 게 로망이야? 난 서점 확정이 로망이야.
근데 너도 주기단 아니야?
어, 그렇긴 하지. 그냥 도와달라길래 하는 거야.
아, 그래? 축제 때 뭐 입지? 아, 설렌다.
그냥 아무거나 입고 와야지. 축제가 뭐 대단한가?
아, 그래? 근데 지금 몇 시지?
지금? 지금 한 5시?
아, 축제 때까지만 놀고 그 뒤로는 빡세게 공부해야지.
축제 때 논다고? 개꿀. 나 남들 놀 때 공부할 거야. 어?